길드원 다 구했어요, 여러분. 물어보지 마요. <laughs> 뽀둥이들 뽀하! 저 뽀TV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용구 탄생의 비밀이고요. 자, 오늘도 길드원 공개를 할 건데, 이제 벌써 길드원 공개 세, 세 번째죠? 세 번째? 네. 세 번째인데, 조금 제가 이제 귀한 분을 모셔왔습니다. 아마 다들 보시면 아실 법한 분인데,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아, 예. 계정 들어왔고요. 자, 랭킹은 이 위십니다. 자, 이 위는 누구냐? 자, 피롤메님이십니다. 자, 피롤메님은 저희 길드에서 제일 큰 형님이시고요. 네, 나이는 비공개지만 제일 큰 형님이십니다. 네, 큰 형님이시고, 플레이 시간은 삼천칠백구십이 시간 정도 하셨고, 음, 와, 딜이 구십오 가야. 구십오 가. 와, 딜이 일단 구십오 가고, 지금 친구를 어떻게 끼고 계시지? 아, 친구를 이렇게 끼고 계시네. 친구를 이렇게 끼고 계시고, 왜 안 나가죠? 야, 왜 안 나가지냐? 야, 지금 이거 용구 서버 바뀌고 나서 좀 약간 희까닥한데? 지금? 이상하네. 아, 세다, 세다, 세다. 자, 그리고 강화는 이제 여섯 더 다 만땅 찍으셨고, 제 의룡타 공격력 같은 경우는 삼백칠십이, 삼백구십사 박자가 들어가네. 그리고 의룡타 공격력은 삼백이십칠 배. 그리고 아수라는 당연히 백 퍼센트고, 새우는 이십오 조가 남으시네요. 새우는 이십오 조가 남으셨고, 그리고 장비는 어, 겔포스 알티엑스가 한 자로 있으시고, 그리고 침대레인저는 이백사십삼 개. 아우, 많이 쓰시다. 뭐 없나? 에이! 뭐야 이거 몇 개야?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이천삼백만 개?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와, 이천삼백만 개? 이거 합성하고 싶다. 합성해도 되나? 한번 해볼까? 오, 이제 합성 몇 개씩 되는 거야? 일십, 백, 천만, 십. 합성 이제 십만 개씩 되네. 와, 괜찮다. 합성해보자. 와, 순식간에 없어진 합성. 뾰로롱. 와, 잠깐 툭 건드렸는데, 잠깐 툭 건드렸는데 침대레인저 엄청 많이 쌓이네. 자, 삼백 개 딱 맞춰놨네. 신기하게 또 맞춰놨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제일 궁금해할 거. 자, 이게 유물이지. 제일 궁금해할 거, 유물. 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기 전에 광고 나오려나? <laughs> 일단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밥버거는 이천팔백팔십이 대.
자, 기본 유물은 육천 대, 육천백 대 정도 되십니다. 육천백 대 정도 되시고, 간덩어리 이천팔백팔십칠. 와, 이거 진짜 올라가기 힘들던데. 자, 그리고 특산 유물 공개할게요. 지금 칠백구십구인데 하나 먹어서 팔백 렙 찍었고, 칠백칠십구 렙인데 두 개 올려서 팔, 칠백팔십일 됐습니다. 팔백 대, 칠백 대. 뭐 다른 것도 이것도 안 되네. 이것도 다 올려드릴게요, 형님. 아마 형님 지금 켜놓고 주무신 것 같은데, 제가 이거 형님 주무시니까 제가 돌려놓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아침에 그냥 키시면 돼요. <laughs> 혹시나 돌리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카톡으로 남겼는데 연락이 없으셔가지고 제가 그냥 막무가내로 들어와서 계정 리뷰만 하고 돌려놓고 숙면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어, 일곱 시부터 지금 계속 돌리신 것 같은데? 맞지? 일곱 시부터 계속 돌리셨고, 일단은 유물학성 받아주고 다이아 받아주고, 그리고 친구는 뭐 당연히 뭐 이렇게 끼고 계셨을 테고, 삼부학 끼셨을 테고, 그리고 펫 보자. 펫. 펫 가면 어? 펫이 왜 안 올리셨지 이거? 구천구백만 강인데? 이거 나중에 백호 나오면 드시려나 보다. 새우는 아껴두고. 아, 새우를 아끼시고 차라리. 육 조. 아, 맞아. 한 세 시간 정도 돌린, 돌린 만큼 나왔다. 세네 시간 정도 돌렸고, 제가 또 돌려놓고 자겠습니다, 형님. 아, 뭐요? 안 보여 몇만 강이야 이거? 백만 강? 안 보여는 제가 더 높은 것 같은데? 안 보여 내가 더 높은 것 같은데? 어. 저는 펫은 이렇습니다. 여러분, 펫은 이렇게 됐고. 자, 꿀던전 뭘 끼고 있을까요? 꿀던전은 어, 짱겜뽀 끼고 계시고, 개꿀 끼고 계시고, 돈도 끼고 계시는데, 어, 짱겜뽀는 별로 안 올려주셨네. 다 팔아, 다 파셨구나. 아, 다 파셨구나. 개꿀이 이백이십구 개, 돈뚝 구십 꿀. 어? 뭐야, 형님 레이드도 안 뛰셨네요? 레이드도 안 뛰셨네? 레이드도 제가 뛰도록 하겠습니다. 레이드를 안 돌으신 것 같아가지고, 레이드 대신 제가 열 판, 무료판이니까 제가 돌게요, 형. <laughs> 큰형. 뭐라고 안 하실 거죠, 큰형? <laughs> 제가 돌도록 할게요. <laughs> 야씨, 언제 올라가는 거야? 분노의 광클질. 백오십칠. 갑시다. 자, 백오십 갖고 생성해주고, 꿀단체세, 아, 육삼오팔, 육삼오팔. 아니구나. 바본가? 육삼오팔이구나. 아, 팔오구나. 네, 육삼팔오 여러분 들어오세요. 레이드. 백오십 층 태워드립니다. 백오십 층. 야, 왜 아무도 안 들어와? 백오십 층 육삼팔오.
아, 사람이 별로 없나? 아니, 근데 열 시밖에 안 되는데? <coughs> 여섯 명밖에 안 들어온다고? 왜? 일곱 명? 여덟 명? 사람이 지금 없구나. 열 시 사십 분이라서. 많이들 안 오시네. 와, 롤명도 그냥 부시네. 사 초 만에 깨셔버리네, 이거를. 아, 또 떡밥이야, 또 떡밥. 자꾸 왜 떡밥만 나오는 거야? <clears throat> 떡밥! 아우, 골드 삼 또. 오케이, 새우 몇 개? 아, 새우 삼 조개 평타 쳤고요. 새우 삼 조개 평타 쳤고. 아, 떡밥 세 개째야. 와, 미치겠네. 아, 떡밥 세 개째. 아, 새우 삼 뚜. 아, 오케이, 새우. 나이스 새우 몇 개? 아, 나이스 새우 삼 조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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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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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아, 다이아 사뚝 나왔습니다, 여러분. 아, 짱게임 사뚝. 짱게임 사뚝 나왔습니다. 짱게임 사뚝. 아, 막판도 떡밥 사뚝, 떡밥 삼뚝. 자, 열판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laughs> 자, 일단은 이제 꿀런전 열판도 돌았고, 이제 뽑기 등급이 몇 등급이지? 십 등급, 사 등급 정도 되시네요. 십 등급에서는 십 회 뽑기는 이제 이 정도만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노가리 떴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피롤맨님 계정 다 봤고요. 다 봤고, 볼 거 없이 이제, 어, 볼 게 이제 뭐 이런 거, 음, 다 봤고, 다 봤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들 안녕. 길드원 다 구했어요, 여러분. 물어보지 마요. <laughs> 자, 저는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빠이.